안녕하세요 예스 yes 앤이시의 제이입니다 오늘도 하연 선생님이랑 같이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좀 심각한 얘기를 좀 다뤄볼까 해요 현재 아직도 좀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유승준 씨에 대한 이슈가 좀 많이 좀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그만큼 지금 뜨거운 뉴스가 없는 것 같아 연애 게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한국에서만 좀 유독 강한 문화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 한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하우 선생님께 이걸 어떻게 바라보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Huh. as you're aware, um, today we are teaching how to better describe uh, the issues of usability as service in English. I know you did some research about this issue on your side too. This is a really high profile issue. Uh, what do you think about Steve you? Yeah, it's hard to say. Uh, mm -hmm. I do understand the, the complexity and the controversy mm -hmm. that has ignited in Korea. Mm -hmm. uh, but as far as Americans go, we don't really have a conception uh -huh. of the significance of this kind of controversy because our military service is voluntary. Mm. In general, I would guess you know Americans would be sympathetic mm. to Steve Hughes' case. Mm. 저희 같은 경우는. 군대가 무조건 의무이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징병이 선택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큰 공감을 못하는 경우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심퍼테리라고 하셨죠. 좀 어느 정도 연민을 가지고 좀 안타깝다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데 우선 이게 좀 문화적인 차이라고 생각을 많이 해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승준씨가 한국에서 활동할 때는 이미지가 매우 좋았었죠 그래서 아름다운 청년이라는 얘기까지 불릴 정도로 참 많이 유명했었던 걸 기억을 해요 그래서 좀 대중들의 실망이 좀 그거에 비례해서 크지 않았나 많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세 가지 문장을 살펴보겠는데요 대법원이 유승준이 이국을 불허하는 1심, 2심의 판결을 뒤집고 사건을 서울지방법원으로 돌려보냈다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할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거고요 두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이 이슈에 대해서 좀 찬반이 어느 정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산성의 입장 같은 경우는 유승준 씨가 17년이 지금 지나갔잖아요. 그래서 17년이 지나갔기 때문에 반성도 많이 했을 것이고, 그리고 유승준 씨 말고도 다른 병역기피를 좀 시도한 연예인들이 좀 있으셨죠. 그분들은 지금 그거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활동을 되게 잘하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유승준 씨에게만 이러한 잣대를 들이대는 것이 너무 좀 불공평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할수 있을 텐데. 이런 얘기는 어떻게 얘기할지 한번 살펴볼 예정이고요. 세 번째 문장이 국민의 대다수 의견이죠. 유승준이 한국의 입국이 허용이 된다면 많은 현역 군인들의 복무에 대한 사기를 저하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병역 기피에 대한 청소년들의 정서가 좀 만연해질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할수 있을 텐데 영어로 어떻게 얘기할지 할 선생님과 살펴볼 테니까 채널 고정해 주시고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같은 경는 대법원이 유승준의 입국불허는 일심, 이심의 판결을 뒤집고 재심 위에 사건을 지방 법원 돌려보냈다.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Oh, recently, the Supreme Court overturned the first and second official ruling that banned Yoo Seung-jun's entry into Korea, and this case was sent back to also higher court for a retry. Could you please put it in another way? Sure. So, uh, Yoo Seung-jun's case. Will undergo a retrial in the sole court. The Supreme Court has overturned the first and second official mm -hmm. rulings. Mm -hmm. And I use the expression undergo mm -hmm. because it emphasizes the arduous or difficult and mm -hmm. time consuming process. Mm -hmm. Mm -hmm. So, for instance, when someone is undergoing a divorce mm -hmm. uh, or any sort of legal process. 자, 우선은 여러분들이 뭔가를 뒤집는다라고 할 때, 물리적으로 overturn 이란 단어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overturn이 물리적으로 뭔가를 뒤집을 때도 쓸 수가 있겠지만, overturn을 얘기를 할 때는, 뭔가의 기존 결정을 반대로 하면은 정말 뒤집는다라고 번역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overturn 이란 단어를 뒤집는다라고 쓸 수도 있고, reverse 라는 단어도 쓸수 있으니까, 기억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은 뭔가 사건을 얘기할 때, 어, c 케이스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케이스라고 하면 뭔가 소송에서 이러한 사건이 터졌다라고 할때 케이스라는 단어를 쓸수 있으니까 알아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다시 재판한다는 의미의 retrial을 쓰으로써 어떤 사건이 재심을 위해서 어디로 보내졌다라고 얘기할 때 the case was sent back to somewhere for retrial이라고 얘기를 할수 있습니다. 었 그리고 지금 이제 하우 선생님이 undergo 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undergo가 간단히 얘기하면 experience 예요 근데 undergo 는 정말 뭔가 힘들고, 뭔가 좀 부정적이고, 좀안 좋은 그런 경험을 겪을 때쓸수 있는 undergo 라는 단어를 쓸수 있는데, 지금 하우 선생께서 예를 들어신게 divorce, 뭔가 이혼에 관련된 일이 있을 때, 많은 법적 절차를 거칠 때 undergo 라고 얘기를 할수 있다. 이런 얘기를 또 얹어주시까지 하셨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장 살펴볼 텐데요 자신을 굳게 믿어준 대중들에게 큰, 큰 실망을 준건 사실이다 하지만 잘못된 행동을 하고 17년이 지난 지금도 많이 반성을 했을 것이고 다른 병역 깊이 연예인들도 국내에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유독 유승준에게만 좀 엄격한 잣대를 드리는 것은 불당하다고 라 얘기를 할수 있겠죠 huh. uh, We have many opinions about Yoo s e u n g j uh, Let me introduce one of them. It's true that Yoo s e u n g j n caused a huge disappointment within the public. That had a, a strong belief in him. But as 17 years had passed since the wrongdoings, he must have deeply reflected on himself. On top of that, uh, there are some entertainers uh, who made attempts to avoid military conscription, but some of them are now uh, still active in the intermediate community. It's uh, unfair to impose strict standards on using gene only. So, how would you really explain the other way? Right. What is certain is that Yoo Sung disappointed the mm -hmm. Korean people that believed in him. However, mm -hmm. in Yoo's defense, it's been 17 years since he committed the wrongdoing, mm -hmm. and that's plenty of time to reflect on what occurred. Mm -hmm. In addition, mm -hmm. there are entertainers who have tried to avoid military conscription. Mm -hmm. But who haven't paid the piper. Therefore, it's unfair for Yu Sung Jun to be the sole bearer mm -hmm. of strict standards and consequences. Mm -hmm. And in one defense is a good expression for highlighting whether you're taking a defensive or offensive position. Mm -hmm. For example, when I get in trouble with my wife mm -hmm. for drinking too much soju. I usually say, in my defense, mm -hmm. the other guys drink a lot more than me. We also have the expression, pay the piper. Mm -hmm. uh, this is a fun expression which points to the fact that there are consequences for questionable mm -hmm. activities, mm -hmm. which we enjoy. Mm -hmm. So for example, when I wake up with a hangover uh, after drinking too much soju, mm -hmm. my wife is not sympathetic. Mm -hmm. She says, uh, I've g o t t o pay the piper. 우선은 저희들이 군대 입대한다고 할때두 가지 단어를 쓸 수가 있는데 우선 여러분들이 Join the Army는 우선 좀 너무 외로 하고요. Conscription이 enlist가 있는데 enlist는 말 그대로 내가 자원 입대를 할때쓸수 있는 단어고요. 그리고 징병이라고 얘기할 때는 n s c r i p t i o n 이라는 단어를 좀 쓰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 뭔가 엄격한 잣대를 드린다는 얘기가 그 잣대 자체가 뭔가 좀 기후적인 영어죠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일대의 단어로 대응한다는 사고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말 그대로 엄격한 잣대를 들이댄다는 거를 좀 다른 방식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나는 뭔가 더 높은 수준의 도덕을 요구한다는 그런 얘기를 좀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할때 impose a strict standard. On someone only라고 얘기하면은 자대가 남들에 비해서 내잣대는 많이 높다라고 얘기할 때 좋은 표현을 쓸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하우 선생님의 설명을 들어보시면 in one defense라고 쓸수 있죠. 저희 국방부라고 하면 national defense라고 쓸 수가 있잖아요. Defense는 나를 방어를 할때쓸수 있는 단어입니다. 근데 나의 방어를 위해서 언변으로하는 무슨 행동을 할까요? 내가 잘못한 행동, 나에게 불리한 행동을 내 쪽에 유리하게 만들어서 그 뭔가를 얘기를 할 때, in my defense 라고 얘기를 해주셨죠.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주신 게, 하우 선생님께서 술을 많이 드시고 나서, 정말 남들보다 나는 술은 덜 마셨다, 나는 최선을 다했다 라고 할 때, in my defense 라는 얘기를 할수 있었다. 이런 얘기를 또 해주셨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paid e piper 이란 단어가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독일의 한 마을에 피리를 부른 사람이 쥐를 내쫓을 때 돈을 받는 그런 사람이 있었대요. 그 사람이 만약에 피리를 불어서 쥐를 내쫓지 않았는데 돈을 받지 못했다? 그럴 때에는 아이를 좀 데려간다라는 그런 신화가좀 있었다고 이제 위키리피아에 좀 있었더라고요. paid a piper 이러면은 내가 대가를 지불한 것에 대해서 내가 한 결과에 대해서 대가를 치른다라고 해서 paid a piper 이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할 선생님께서 예를 들어 주신 게 술을 마시고 수치가 세게 왔는데 와이프 분께서 연비를 느끼지 않고 아이가 그름만도 하다 라고 얘기했을 때 페이터 파이버 이라는 얘기를 잔소리를 들을 수 있다 설명까지 해 주셨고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현재 자신의 책임을 다 하지 않고 연예계 활동을 잘하는 모습을 얘기할 때 They need 이터 파이버 라고 얘기를 또할 수가 있겠습니다 Am I right? Exactly 세 번째 문장 살펴볼 텐데요. 이게 국민들의 대다수의 의견이죠. 유승준이 한국에 입국이 허용된다면 많은 현역 군인들의 사기를 저하시킬 수가 있고 청소년들 사이에 병역기피 풍조가 좀 만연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수 있는데 허, huh, If y o use entry into Korea is eventually allowed, it may cause demoralized Korean soldiers and draft dodging may be rampant among teenagers. Could you please explain more about it? Sure, so If you is allowed entry into Korea, mm -hmm. it may spark rampant draft dodging and demoralize Korean soldiers mm -hmm. and teenagers. Mm -hmm. So in short, user return would add fuel to the fire. Mm -hmm. I used spark and add fuel to the fire. Uh, these expressions relate to fire and they're great for describing controversial topics or hot topics. Mm -hmm. And they highlight how quickly these negative uh, impacts or feelings can spread and grow. For example, uh, bringing up political opinions mm -hmm. can often spark. Disagreements or, or arguments, and once we become emotional mm -hmm. about our opinions, mm -hmm. it adds fuel to the fire. Mm -hmm. Mm -hmm. 자, Demoralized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원래는 Morale 같은 게 사기, 의욕, Courage 같은 Brave 같은 좀 비슷한 단어인데요 근데 그게 D가 붙으면 뭔가 네그리한 의미가 붙기 때문에 사기를 저하시킨다고 할때 Demoralized인데 되는 거니까 D까지 붙여줘야 좀 수동의 의미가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병역 기피를 얘기할 때 물론 avoid the military service라고 얘기를 할수 있지만 draft dot이 훨씬 더 사실 일반적이죠. 그 다음에 be rampant이라고 하면은 common place or be normal하고 비슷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만연하다고 얘기를 할 때는 뭔가 좀 부정적인 느낌이 나는 건 한국어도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뭔가 be rampant 이러면 너무 팽배하다. 퍼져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draft dodging may become rampant among teenagers 라고 얘기를 하면은 유승준의 입국 자체가 어? 나도 저렇게 병을 키피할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나도 해볼까? 하는 마음을 좀 상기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라고 얘기할 때 be rampant among teenagers라는 얘기로 또 효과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예로 정치계에서 부패와 사기 흔하다라고 얘기할 때는 huh, can I say corruption and proud are rampant in politics? 예, yeah, that point's right on. 음. 그리고 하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두 가지 표현이 add fuel to the fire and spark. 이두 가지를 알려주셨어요. 둘다 불에 관련된 표현인데요. 우선은 spark 같은 경우에는 뭔가 작은 불씨가 큰 거를 매기를 한다고 할때 spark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유승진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작은 행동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한국에선 되 크게 받아들여질 수 있고 심각한 영향을 초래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spark. 라는 얘기를 쓸수 있고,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로 add fuel to the f i r e 라고 비슷한 표현이 있죠. 기름을 붓는다라고 해서 기름을 여기다 부으면 불이 확 올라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add fuel to the fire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안 좋은 상황을 불로 비유하면 기름을 부으면 더활발을 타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상황을 더안 좋게 얘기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유승준 씨의 군대 문제에서 영어로 좀 얘기하는 법을 살펴봤는데요. 저는 법원의 판단이나 뭐 국민의 감정 다 모든 게 적절하게 조화가 이뤄져서 모두가 좀 동의할 만한 결과 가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So this is all for today. Huh? I'm g o n to see you next time. It was a pleasure. Look forward to next time. Yeah. 그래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yeah, thank you.